안녕하십니까. 음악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교재 100페이지, 101페이지, 115페이지에서 참고를 할 수 있는 화음, 그 중에서 전위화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전위화음은 우리말로는 화음의 자리바꿈 혹은 자리바꿈 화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영어로는 inversion이라고 이야기하죠. 자리를 바꿨다. 무슨 말이냐면은 화음이 펼쳐진 형태 뭐 이런 걸 가지고 화음의 자리 바꿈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음을 이제 기준으로 합니다. 우리가 제일 쉽게 그냥 이 C음을 기준으로 해보죠. 그러면은 어떤 음을 기준으로 한다 할 때 이 기준이 되는 이 음을, 출발이 되는 이 음을 이제 출발이 됐으니까 밑음이라고 이야기했죠. 밑음. 영어로는 이걸 뿌리, root라고 이야기했어요. root. 요 음이 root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3도 위, 이렇게 3도 위로 올라간다 그랬죠. 그래서 요걸 가지고 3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3음, 3음, 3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밑음을 기준으로 해서 5도 위로 올라가면 도, 레, 미, 파, 솔, 이게 5도가 되죠. 이렇게 5도 위로 올라갑니다. 이것을 가지고 5음이라고 이야기했어요. 5음, 5음. 자, 그러면 이걸 믿음으로 이 C, 도, 도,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도, C, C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화음을 이렇게 쌓는 게 이런 화음이 생겼죠. 이걸 가지고 C major 코드라고 이야기해서 C major. 자, 그렇게 해서 이제 C major 화음이 이제 생겼죠. C major 화음. 요걸 밑음이라 그러고, 이걸 3음이라 그러고, 이걸 5음이라 그랬어요. 요걸 3음이라 그러고, 요걸 5음이라 그러고, 요걸 밑음, root라고 이야기했어요. 요렇게 밑음이 가장 아래 성부에, 가장 밑에 음에 밑음이 와 있고 나머지 소리들이 위에 가 있는 경우, 이런 경우를 가지고 기본 위치, C 메이저의 기본 위치, 이럴 경우에는 그냥 C 이렇게 씁니다. 그냥 C 혹은 뭐 메이저를, 이 대문자를 쓰면 그냥 메이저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기다 소문자를 쓰면은 마이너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냥 대문자를 쓰면 메이저, 마이너인 경우에는 여기 소문자 M, 그렇게 써줄 수가 있죠. C minor. 자, 그런데 이 미음, 삼음, 오음 요 세 음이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을 때, 이렇게 쌓여져 있을 때를 기본 위치라고 이야기하는데 도미솔이죠. 근데 이게 미솔도처럼 이렇게 이 삼음에 해당하는 음이 제일 아래에 와 있어요. 이럴 때를 첫째 자리 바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성은 똑같죠. 도미솔, 여기는 도미솔 이렇게 되죠. 도미솔. 그러니까 이 화음의, 그 화음의 삼음, 즉 C 메이저라는 코드의 삼음이 제일 아래로 와 있을 때 이걸 첫째 자리 바꿈. 그 다음에 이 C 메이저의 오음이죠. 오음이 제일 아래에 배치가 되어 있을 때 요럴 때를 둘째 자리 바꿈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삼화음 경우에는 항상 기본 위치 아니면 첫째 자리 바꿈 아니면 둘째 자리 바꿈, 이 음이 세 개를 가지고 만드니까 이렇게 배치가 세 가지의 배치가 나오는 거죠. 기본 위치와 첫째 자리 바꿈과 둘째 자리 바꿈. 그것을 음악에서 첫째 자리 바꿈은 C 메이저다 이런 말이고, 그 다음에 6라고 이야기했을 때는 첫째 자리 바꿈이다 그런 뜻입니다. 왜 이렇게 쓰느냐 하면은 이제 이 제일 밑에 삼음을 갖다 놨는데 이렇게 배치를 해놓고 이 음정을 따져보니까 이거는 3도가 되고 이거는 6도가 됐어요. 그래서 원래 C 36 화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3자는 생략하고 그냥 6이라고 이야기해서 첫째 자리 바꿈을 6이라고 씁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그냥 실용음악에서는 C 코드인데, 코드가 C인데 C 메이저인데 베이스에 E를 두라. 제일 아래에 E를 두라. 그래서 요렇게 돼. 아래에 E를 둔 C. 예, 클래식에서는 이렇게 분석을 하고 실용음악에서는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 다음에 둘째 자리 바꿈은 이렇게 해서 오음을 제일 아래로 갖다 놓고 만들어서 솔도미가 됐어요. 음정을 따져보니까 4도이고 6도예요. 그래서 이거는 C 코드인데 4, 6 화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C 메이저 둘째 자리 바꿈 C 4, 6. 그 다음에 실용음악에서는 C 코드인데 베이스에 G음이, 솔, 베이스에 솔음이 와 있다. 그래서 C 그 다음에 슬래시 G, 클래식에는 C 4, 6 이렇게 표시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이제 사성부, 찬송가처럼 사성부로 이렇게 펼쳐놨을 때 제일 처음에 있는 거는 제일 베이스에 도가 와 있죠. 그 다음에 테너의 솔, 알토의 미, 소프라노의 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구성음들은 도미솔이죠. 구성음들이 도미솔이니까 C major 코드죠. 요거는 기본 위치가 됩니다. 그 다음에 둘째 화음은 역시 구성음은 도 위에 도, 알토와 소프라노 도, 도, 아래 테너 베이스가 미솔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것은 똑같이 구성음은 도미솔, 즉 C인데 베이스에 미가 와 있죠. 미는 이 C 코드의 3음이죠. 이런 경우를 첫째 자리 바꿈 C6 혹은 C 슬래시 E, C, 이건 C 슬래시 E 이렇게 표시하거나 혹은 C6 이렇게 분석을 한다 그런 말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화음은 이것도 보니까 소프라노 알토가 솔, 미 이렇게 돼 있고 테너 베이스가 도, 솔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이것도 역시 C인데, 이것도 역시 C인데, 이런 경우에 C 둘째 자리 바꿈 C 4, 6, 4, 6 이렇게 표시하고 일반 실용음악에서는 C 하고 베이스에 G가 와 있죠. G. 이런 경우에 베이스에 E가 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화성 분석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7화음, 즉 네 음을 가지고 화음을 만들 때, 그럴 때는 예를 들어서 G를 가지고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어요. G, 솔, 그 다음에 3도 쌓고 C, 또 3도 쌓고 레, 또 3도 쌓고 파 이렇게 되죠. 그래서 솔, 시, 레, 파라는 화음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G7 코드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사화음이라고도 이야기하고 7 코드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어떤 음을 믿음으로 해서 3도 쌓고 5도 쌓고 7도를 쌓았어요. 3, 5, 7을 쌓았어요. 그래서 이 아래 있는 거는 <coughs> 이 아래 있는 거는 믿음, 그 다음에 3도, 5도, 7도 이렇게 해서 G7이라는 코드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이것은 음이 4개가 있기 때문에 요걸 기본 위치로 해서 C가 제일 아래에 와 있는, 그러니까 C가 제일 아래에 있는 C, 레, 파, 솔. 요걸 제일 아래로 두면은 이 솔이 이렇게 올라가면은 3음이 제일 아래로 와 있는 요 첫째 자리 바꿈, 요걸 첫째 자리 바꿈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레, 즉 5음인 레가 제일 아래에 와 있으면 레, 파, 솔, 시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거를 둘째 자리 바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파, 7음이죠. 7음이 제일 아래로 와 있으면 파, 솔, 시, 레. 구성음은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와 있으면 요거를 셋째 자리 바꿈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클래식에서는 G를 가지고 만든 첫째 자리 바꿈, 7화음의 7 코드의 첫째 자리 바꿈은 5, 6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은 따지고 보면 이게 3도, 5도, 이게 6도 이래서 3, 5, 6인데 보통 3자는 생략을 합니다. 그래서 5, 6 코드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이것은 G 코드인데 요게 3도죠. 요게 4도죠. 이게 6도죠. 3, 4, 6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요거는 3, 5, 6이었고 이거 3, 4, 6이 둘째 자리 바꿈이. 그래서 이거하고 이거하고를 구별하기 위해서 이것은 위에 이 숫자를 생략하고 G 3, 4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거는 아래 요걸 생략하고 G 5, 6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요것도 G 코드인데 이게 2도죠. 그 다음에 이게 4도고 이게 6도죠. 2, 4, 6 이렇게 돼 있죠. 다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개를 구별하기 위해서 이건 두 개를 이 두 숫자를 생략해 버리고 그냥 G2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면은 G7 코드의 셋째 자리 바꿈이란 뜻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실용음악에서는 그냥 이걸 가지고 G7 코드인데 베이스에 이걸 뒀다. G7 코드의 3음인 이 음을 베이스에 뒀다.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것이고, 이것은 역시 G7 코드인데 베이스에다가 D, 베이스에 이 D 음을 두었다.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코드 역시 G7 코드인데 베이스에 뭘 뒀어요? 7음, 7음인 요걸 제일 아래 음에 뒀죠. 근데 저 음이 F음이죠. 예. 그래서 뭐 이론적으로 잘 모르더라도 그냥 G7 코드는 안다. 그럼 G7 코드는 아니까 G7을 쾅 하면서 아래 제일 베이스 음에 이 B음, 우리말 그냥 보통 이야기할 때 도레미파솔라 시, C를 베이스에 둔다. 그렇게 하는 것이죠. 이것이 전위화음, 자리바꿈 화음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이것을 피아노에서 한번 살펴보겠어요. 자, 피아노로 돌아왔습니다. 여기가 도죠. 도, 미, 솔. 계속 이 도, 미, 솔, 도가 계속 되는 거죠. 위, 아래로. 예. 그래서 도를 가지고 도, 미, 솔 이렇게 코드를 했을 때 이걸 C major 코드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이렇게 되는 걸 기본 위치라고 이야기하고, 이 도를 이렇게 위로 올려 가지고 이렇게 되면 이거를 C 메이저의 첫째 자리 바꿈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이것을 C 메이저의 둘째 자리 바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 다시 이렇게 되면 다시 기본 위치가 되겠죠. 예. 만약 이제 G를 가지고 7 코드를 만든다. G7이에요. 그러면 솔, 시, 레, 파, 근음, 3음, 5음, 7음 이래서 이런 코드가 만들어지는데, 이 솔이 한 옥타브 위로 올라가 버리면 이 제일 아래 음에 C가 와 있죠. 솔, 시, 레, 파 중에서 3음이 제일 아래에 와 있으면 이렇게 되겠죠. 이런 모양이 되면은 요걸 7화음의 첫째 자리 바꿈, G의 5, 6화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걸 한 번 더 올려버리면, 올린다는 말은 레가 제일 아래 음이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면 레, 파, 솔, 시, 솔, 시, 레, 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레라는 음이 G의 5음이기 때문에 G7의 둘째 자리 바꿈, 그래서 G 3, 4 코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솔, 시, 레, 파, 이게 7음인데 7음이 베이스에 와 있으면 솔, 시, 레, 파 이렇게 되죠. 솔, 시, 레, 파.
7음이 제일 아래에 와 있다. 그랬을 때는 G7의 셋째 자리 바꿈. 그래서 표시는 G하고 E 이렇게 표시하고, 실용음악에서는 G하고 F음이 제일 아래에 와 있으니까 G7 코드 슬래시 F 이렇게 쓰는 것이죠. 그래서 코드가 실제로 음악에서 사용될 때 C 코드, C major 코드면 C major가 C major 코드 그러면 C가 제일 베이스에 와 있는 그런 코드인데 이렇게 되는 건데, 이런 식으로만 이 코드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렇게 쓸 때도 있고, 이렇게 쓸 때도 있고, 혹은 이렇게 쓸 때도 있고, 코드는 그 코드지만은 위치는 다양하게 쓰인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3화음인 경우에는 위치가 기본 위치, 첫째 자리 바꿈, 둘째 자리 바꿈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7화음인 경우는 기본 위치, 첫째 자리 바꿈, 둘째 자리 바꿈, 셋째 자리 바꿈까지 있다. 그것을 클래식에서는 이렇게 표시하고, 그 다음에 실용음악에서는 이렇게 표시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드표를 이렇게 볼 때, 아, 이게 그런 말이구나 하고 이해를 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다음 해부터는 박자에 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말이 돌아왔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더 복된 새해를 맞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